백세 인생 천년 기운 이천이십이 진안홍삼축제. 대한민국의 면역을 책임질 건강한 맛과 멋의 향연, 전국 유일의 홍삼특구 진안고원에서 열리는 이천이십이 진안홍삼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온 가족이 함께 즐길 수 있는 유쾌한 축제 프로그램과 상쾌한 볼거리, 통쾌한 먹거리는 물론 낭만적인 진안의 가을밤을 뜨겁게 달굴 열정의 트로트 무대까지. 시월 칠일부터 십일까지 마이산 북부 일원과 진안고원시장에서 만나볼 수 있는 대한민국 넘버원 가을축제, 대한민국이 건강으로 하나 되는 페스티벌 이천이십이 진안홍삼축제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진짜 재밌는데 안 올 거야? 이천이십이 진안홍삼축제.